안녕하세요. 반포타운 부동산 양부장입니다. 오늘은 신반포자이 백육 동 일 호 라인 저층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평형 에이 투 타입입니다. 정남향이고요. 환상형이죠. 네, 보시는 것처럼 저층이어가지고 어, 정원 전망이 편안하게 나오고 있고요. 정남향이고, 어, 저층이라 아주 편안하고요. 거실 사이즈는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아트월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좌측으로 보시면 환상형 구조여가지고 주방창과 거실창이 일렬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안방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에이 투 타입은 안방이, 어, 앞에 발코니가 전부 확장형이고, 그래서 안방이 굉장히 사이즈가 좀 큽니다. 전망은 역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정원 전망이 나오고 있고, 들어오시면서 좌측 벽에 붙박이장을 전면을 설치를 하셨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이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뒷면으로 들어가 보면 부부 안방이 이제 좌측으로가 안방 화장대가 이렇게 있고요. 맞은편으로가 드레스룸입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이 정도, 드레스룸 사이즈는 네, 이 정도 안방 드레스룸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가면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에는 보시는 것처럼 샤워 부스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기와 변기, 욕실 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두 번째 방으로, 맞은편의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집에서 이제 북향으로 창이 나 있는 방이죠. 그리고 밖에 보시면 작은 옥의 발코니가 이렇게 개방형 발코니가 작게 있어서, 어, 외부에 뭐 화분을 놓으실 수도 있고 잠깐 바람을 쐬실 수도 있고 그런 공간 정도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고, 저층이라 뒤쪽에도 이렇게 놀이터와 정원이 편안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의 사이즈는 이 정도죠. 네.
큼직한 방이고 좌측으로 이제 도어 좌, 우측으로 들어오시면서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다음은 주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판상형이라서 주방창이 지금 북쪽으로 나 있고요. 전면에 바로 보이시는 곳이 식탁 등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육 인용 식탁 정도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우측에서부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양문형 냉장고, 안쪽으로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부스를 마련을 해 놨고요. 그리고 디귿자 싱크대가 있습니다. 싱크대 상판 위로 좌측부터 이, 어, 가스 레인지 아니죠. 전기 레인지가 있고요. 중앙부에 가스 레인지가 있고 맨 우측에 싱크 볼, 그 위에 수전과, 어, 세제 펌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부로는 이제 수납장, 주방 티비, 역시 수납장과 주방 후드 장치가 있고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있고, 하단부로도 역시 이제 수납 공간들과 가운데는 이제 가스 오븐 레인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측으로 안으로 보시면 다목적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환기창이 있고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바깥쪽으로는 이제 손빨래 할 수 있는 수전이 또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바로 맞은편에 있었던 세 번째 방입니다. 역시 정남향이고 세 번째 방 앞에 보시는 것처럼 발코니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발코니 상, 어, 천정에 전동형 빨래 건조대, 좌측으로는 스프레이 수전이 있고요. 우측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방 사이즈가 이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네, 도어 우측 옆으로 붙박이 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현관 들어오면서 우측으로 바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은 보시는 것처럼 공용 욕실에 이제 이렇게 욕조와 욕조 위로, 어, 샤워기, 그리고 세면대, 변기, 그리고 이제 욕실 장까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방금 들어왔었던 현관입니다. 현관 양쪽으로는 신발장이 이렇게 신발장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신반포자이 삼십오 평형 에이 투 타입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층이다 보니까 정원 전망이 아주 편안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정남향이어서 저층이어도, 어, 해가 아주 잘 드는 집이고 굉장히 밝은 집입니다. 지금 아직 오전 일찍이라서 아침 이제 아홉 시가 좀 넘어, 넘은 시간이라서 해가 직접 이제 직사광선은 안 들어오고 있는데 한 1시간 정도 지나면 아마 바로 해가 들어오는 아주 밝은 집입니다. 아주 마음에 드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